사기 본기 13회 제정분리와 단군왕검 요, 순. 오제란 사마천의 사기에서는 도요가 제곡고신의 아들이라고 주작을 했습니다. 오제는 소호금천 전옥고향 제곡고신 요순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제의 연표를 살펴보면 역사를 어떻게 조작해서 현 차이나와 한국사로 분리시켰는지 그 실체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소호, 금천, 전옥고향, 제곡고신은 동일한 장소에서 천황님의 봉선에 의해 대를 이은 비왕들로 제곡고신의 사후 8년 후에 도요가 등장하고 32년 후에 단군왕검이 등장합니다. 소호, 금천, 전옥고향, 제곡고신의 시대는 제정일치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기원전 2333년부터 드디어 제정분리가 실시되었고, 이때 천황님으로부터 정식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천부인을 받고 관중에서 제왕인 황제에 등극한 인물이 바로 단군왕검입니다. 그러면 도요는 과연 어떤 존재였을까요? 제정분리 이후 관중에 계셨던 천황님께서는 제정분리 이후 관중이 전쟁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천도하시게 되며, 이때 천황님이 천도하신 곳이 바로 역사 속 동경인 경주, 남양, 남원이었습니다. 이곳 천황님이 천도해서 계셨던 남양 땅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제후가 바로 제요도당인 도요였습니다. 천황님의 비왕인 제정분리의 시원 단군 왕검이 계신 곳은 관중이며, 도요가 있었던 곳은 제정분리 이후 천황님이 천도해서 계셨던 경주의 남양이었습니다. 이 점 명심하시고 자, 이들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단군 왕검. 우리 역사의 시원이라고 배워왔던 단군 왕검은 실상은 제정분리의 시원인 왕부의 수장으로 기원전 3897년경 환웅천황의 신씨개천 이후에는 천황님의 세속적인 정치와 종교를 모두 관할해 왔으며, 제14대 자오지 천황 일명 치우천황 시대 권력지향적인 헌원에 의해 천황님에게 항명하는 불상사가 발생하였는 바, 관중의 청구를 개척해서 천황님의 비왕인 섭정들이 통치할 부도를 건설하고 관중의 회대로 천도하며, 이후 18대 고불단 환웅 일명 단웅의 시대에 천황님은 모든 정치 권력을 비왕에게 인계하였으며, 이때 왕부의 수장으로 천황님으로부터 왕부의 인증 천부인을 부여받고 삼재가 있었던 관중의 재경에 도읍하신 분이 바로 단군왕검이십니다. 단군이란 천황님인 단웅, 단웅국, 단당, 탕고로 천황의 신하라는 의미입니다. 신씨개천인 기원전 3897년 이후 기원전 2333년 단군왕검이 처음 도읍하는 시기까지는 천황님이 정치까지 책임진 제정일치의 사회로 삼황 삼재는 천황님의 인가를 받은 비왕이었으며, 기원전 2333년 단군왕검 이후부터는 제정분리의 사회로 천황님들은 정치에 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단군, 당군의 의미. 제정분리의 시원인 정치의 수장 단군왕검의 단군, 당군의 의미를 먼저 살펴봅시다. 당그리, 댕그리란 한알 하늘, 즉 천신으로 동학에서 얘기하는 시천주의 천주이며 또는 하늘 같은 아버지 천부의 의미입니다. 당그리, 탱그리가 계셨던 곳이 역사 속의 탕구트이기도 합니다. 역사 속의 황제를 천자라고 칭했던 것은 천왕이신 천부의 대리인인 아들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탕구트는 7세기에서 13세기 사이에 중국 북서측의 사천성 북부, 청해성의 북부, 감숙성 등에 존재했었던 티베트의 분파라고 합니다. 탕구트, 현 역사에서는 고비사막 이동, 내몽골 남부, 섬서서부, 청해성 북부 지방을 포함한 감숙성 주변 지역을 이르는 말. 다른 말로 진한, 동한, 당항, 돈항, 당올, 탕구루 혹은 당구루. 상나라에서는 상제님, 하늘님, 불처님 또는 왕부의 군장을 부르는 말이다. 탕구트를 진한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경주의 군명을 진한 서라벌이라고 부릅니다. 경주의 군명이 진한으로 그것이 탱그리 당그리인 천황님이 계셨던 경주가 당구트였던 것입니다. 단군, 당군이란 천황이신 단웅 또는 당그리 탕구루의 신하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천왕의 비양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제 단군 왕검의 군이 신하군인 이유를 알겠지요. 중국사 25사의 모든 황제들이 바로 단군, 당군입니다. 제요 도당인 도요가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당 지역이 바로 천황님이 계셨던 경주 남양의 당성이었습니다. 도요는 천황님이 관중으로부터 천도해서 계셨던 경주인 남양을 봉지로 받은 천황님의 신하였지 천조로부터 정식 인가를 받은 제왕이 아니었습니다. 왕검성, 왕검성 고조선의 도읍지, 왕험성이라고도 한다. 기원전 194년 위만이 도읍지로 정하여 오다가 기원전 108년 한나라 군대에 포위되어 수개월 동안 항전 끝에 투항하였다. 427년 이래 고구려의 도읍지도 되었다. 하지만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지금의 요동지역이라는 설, 지금의 평양지역이라는 설 등의 여러가지 설이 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평양주의 평양은 조선 왕검성, 기성, 낭랑, 장안, 소도, 호경, 유경이라고 합니다.
참 이상하지요. 우리의 지리지 교과서인 신증동국 여지스남에서는 왕검성이 평양성이라고 했는데 왜 위키백과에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다고 했을까요? 단군 왕검이 도읍한 왕검성이 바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중국 역사 25사의 모든 왕조들이 황제가 되기 위해 장악한 이곳의 정체를 숨기고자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단군 왕검이 도읍한 왕검성을 평양성이라고 조작했습니다. 단군 왕검이 도읍한 왕검성은 삼재인 소호금천 전옥고향 제곡고신이 있었던 관중의 금성 철옹성으로 이곳을 장악한 사람이 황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사 25사에 등장하는 모든 왕조들은 이곳 관중의 제왕의 성을 장악했습니다. 이것이 천황님들이 만들어 놓은 제왕 황제가 되기 위한 규칙이었던 것입니다. 단군왕검 고주망과 주나라의 시조 후직. 고죽국의 시계에 대해서 고창현 빈풍록에서 대개 비는 하의 열국으로 주의 성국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라는 기원전 1600년경에 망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라의 열국으로 조작되어 있었으면 기원전 1600년 훨씬 이전부터 있었던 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사기에서 이 고죽국의 역사를 추적해 봅시다. 사기 본기에서 주나라의 시조가 요순시대의 후직이라고 합니다. 사기의 주 본기 첫머리를 인용합니다. 주나라 시조 후직은 이름은 기이다. 그의 어머니는 유태씨의 딸로 강온이라 불렀는데 강온은 제곡의 정실 부인이다. 강온이 들에 나갔다가 거인의 발자국을 보고 마음이 혼연히 기뻐지면서 그것이 밟고 싶어져 밟으니 마치 아기를 가진 그 사람처럼 몸이 꿈틀거렸다. 1년이 되자 아들이 태어났는데 불길하게 생각되어 비좁은 골목에 버려두었으나 말이나 소가 지나가면서 모두 피하고 밟지 않았다. 아이를 숲속에 놓았다가 마침 산속에 사람이 많아 장소를 옮겨 도랑의 얼음 위에 버렸으나 날짐승들이 날개로 아이를 덮어주고 깔아주었다. 강온은 기이하게 여기고 아이를 데려와 키웠다. 처음에 아이를 버리려고 하였으므로 이름을 기라고 했다. 주를 인용합니다. 이 부분은 삼국유사 기편 고구려 고주몽의 탄생신화와 거의 유사합니다. 내용은 이러하다. 금와는 개이하게 여겨 유화를 방 안에 남몰래 가두었다. 햇볕이 비추자 그녀는 몸을 피했고 햇빛이 또 따라와 그녀를 비추었다. 이로 인해 임신하여 알을 하나 낳았는데 크기가 5대쯤 되었다. 왕이 이것을 개 돼지에게 던져 주었지만 모두 먹지 않았고 길에다 버렸으나 말과 소가 그 알을 피해갔으며 들판에 버리니 새나 짐승이 알을 덮어주었다. 왕은 그것을 깨뜨리려고 했지만 깨어지지 않았으므로 유화에게 돌려주었다.
이 주나라 시조신화를 조작된 반도사의 고구려의 시조신화에 살짝 변주하여 심어놓았습니다. 인명의 차이만 제외한다면 거의 같은 내용 아닙니까? 이제 주나라 빈의 이야기로 들어가 봅시다. 순은 기를 태봉하고 후직이라 불렀으며 희씨성을 주었다. 이 후직의 아들이 부줄이고 부줄의 아들이 국이고 국의 아들이 공류이고 공류의 아들이 경절이 즉위해서 빈의 도읍을 정했습니다. 이 사기의 이야기대로라면 고죽국은 기원전 2300년 전에 시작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기에 나오는 주나라의 시조 후직이 바로 단군왕검이십니다. 조전씨의 후손, 헌원의 계보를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단군 왕검이신 고구려의 고주몽, 후직은 동일 인물로 단군 왕검마저 현 차이나의 역사로 조작되어 있습니다. 후직이 헌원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자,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기원전 2333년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천제로부터 인가를 받고 황제에 등극한 단군 왕검이 계셨던 왕검성은 관중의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역사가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밝혀봅시다. 제후요. 자, 이제 제정분리의 시원인 단군 왕검의 역사가 현 차이나 역사의 제요도당과 우순으로 조작 분리되는 비밀들을 살펴봅시다. 아주 쉽습니다. 제요도당. 요는 제곡고신의 아들로 이름은 방훈이고 당요 또는 제요도당으로도 부른다. 이는 요가 당지방을 다스렸기 때문에 붙은 칭호이다. 요는 도당씨라고도 부르는데 요가 처음에 도라는 지역에 살다가 당이라는 지역으로 옮겨 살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사기와 여러 역사서의 기록에 따르면 요는 20살에 왕위에 올라 독으로 나라를 다스렸다. 요의 치세에는 가족들이 화합하고 백관의 직분이 공명정대하여 모든 제국들이 화목하였다고 한다. 요는 희씨와 화씨 일족에게 계절의 구분에 따라 농사의 적기를 가르쳐주도록 하였으며 1년을 366일로 정하고 백관들을 정비하였다. 또한 자신이 독단적인 정치를 할 것을 염려하여 궁전 입구에 감강고를 달아 경계하도록 하였다. 요의 만년에는 황하가 범람하여 큰 홍수가 났으며 요는 이를 다스리기 위해 곤을 시켜 9년 동안 치수공사를 하게 했지만 실패하였다. 요가 왕위에 오른 지 70년 가까이 지난 후 요는 후계자를 찾아 신하들에게 추천할 것을 명하였다. 신하들은 전욱고양의 후손이자 효성이 지긋한 순을 추천하였다. 요는 순에게 두 딸을 시집보내고 여러가지 일을 맡겨 순의 사람됨과 능력을 시험하였으며 3년 후 순을 등용하여 천하의 일을 맡겼다. 20년이 지나자 요는 순을 섭정으로 삼고 은거하여 8년 후에 세상을 떠났다.
일부 학자들은 요 시대쯤에 황하 유역의 중앙 집권적인 정치 세력이 형성되었다고 추정한다. 순은 유와 함께 상고시대의 대표적인 성군으로 손꼽히고 있다. 그래서 중국 문화권에서는 훌륭한 군주를 가리켜 요순과 같다고 찬양하는 관용 표현이 널리 사용되었다. 하나라의 우왕, 은나라의 탕왕을 합쳐 요순 우탕이라 부르기도 한다. 또한 뛰어난 군주의 치세를 일컬어 요순시대라 부르기도 한다. 요순시대는 태평성대와 같은 의미의 관용 표현이기도 하다. 요순 시절의 태평성대는 중국 역사상 주로 되돌아갈 수 없는 좋은 옛 시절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자주 사용되었으며 각종 시, 노래, 민요, 상소문 등에서 용례를 찾아볼 수 있다. 한편으로 역성혁명을 꾀하던 자들이 요순 임금의 예를 들며 자신이야말로 백성의 실망을 받는 지도자라는 점을 강조하는 데 이용되기도 하였다. 제요도당이란 제후요가 도지역에 살다가 당 지역을 다스렸기 때문에 도당이 되었던 것으로 상기의 지명 중 황하와 요가 봉지로 있었던 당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황하. 황하는 관중인 황주에 흐른 한강 압록강이라고 했습니다. 당, 경기도 남양의 군명을 당은 영재, 과포, 당성, 익주라고 합니다. 전라도 익산의 군명을 금마, 익주라고 합니다. 경상도 영천의 군명을 영주, 익양이라고 합니다. 익주와 익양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경기도 남양, 전라도 익산, 경상도 영천은 익주와 익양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경기도 남양의 군명 당성이란 탕구루인 천황님이 계셨던 경주 남원의 용성 당성이라고 했습니다. 제후요가 산 도 지역이 왕부의 중심 관중 지역이었고 봉지를 받은 당 지역은 천황님이 계셨던 남양 남원의 경주였습니다. 이때 단군 왕검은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한성 곡내성에 계셨고 이 단군 왕검부터는 제정분리가 시행되었으므로 천황님께서는 관중에서 나오셔서 동경인 경주의 남양 당 지역으로 천도하게 되신 것입니다. 제정분리 이후에는 제왕의 성 관중이 권력지향적인 세력들에 의해 전호에 휩싸일 수도 있었으므로 천황님께서 관중에서 동경인 경주로 자리를 피하신 것이니 이해 바랍니다. 이곳 천황님이 계셨던 경주인 남양의 도요가 봉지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도지. 자, 그러면 조작된 사기의 내용을 밝혀줄 부도지를 통해 과연 그 당시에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역사 속의 속내를 유추해 봅시다. 부도지 제17장. 이때 도요가 천산의 남쪽에서 일어났다. 1차로 출성한 사람들의 후예였다. 일찍이 제시의 모임에 왕래하고 서쪽부의 간에게서 도를 배웠다.
천산이란 금강산으로 제후요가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경주의 당지역입니다. 그러나 원래 수에 부지런하지 못하였다. 스스로 구수 오중의 이치를 잘 알지 못하고 중오위하의 팔은 일, 즉 팔이라고 생각하고 내로서 외를 제어하는 이치라 하여 오행의 법을 만들어 제왕의 도를 주창함으로 소부와 호유 등이 심히 꾸짖고 그것을 거절하였다. 요가 곧 관문 밖으로 나가 무리를 모아 묘의 후손들을 쫓아냈다. 묘예는 환공씨의 후예였으며 그 땅은 유인씨의 고향이었다. 후대에 임금씨가 여러 사람들을 이끌고 부다를 나갔기 때문에 비어있는 그 기회를 이용하여 그를 습격하니 묘예가 마침내 동서북의 삼방으로 흩어졌다. 요가 곧 구주의 땅을 그어 나라를 만들고 스스로 오중에 사는 제왕이라 칭하여 당도를 세워 부도와 대립하였다. 때에 거북이 등에 지고 나왔다는 보문과 명엽이 피고 지는 것을 보고 신의 계시라 하여 그것으로 인하여 역을 만들고 천부의 이치를 폐하여 부도의 역을 버리니 이는 인세 두 번째의 큰 변이었다. 이에 임금씨가 그것을 심히 걱정하여 유인씨의 후손 유호씨의 부자로 하여금 환부와 권사 등 100여인을 인솔하고 가서 그를 깨우치도록 하였다. 요가 그들을 맞아 명령에 복종을 하고 공손하게 대접하여 하빈에서 살게 하였다. 유호씨가 묵묵히 그 상황을 관찰하고 스스로 사람들을 가르치며 여러 번 그 거처를 옮겼다. 이보다 먼저 유호씨가 보도에 있을 때 칡을 먹고 오미를 먹지 아니하였으므로 키는 열자여 눈에서는 불빛이 번쩍였다. 임금씨보다 나이를 100여 살이나 더 먹었으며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직업을 이어 임금씨를 도와 도를 행하고 사람들을 가르쳤다. 이에 이르러 사자가 되어 완고하고 사리에 어두운 한 세상을 구제하니 그가 하는 일에 어려움이 많았다. 때에 요가 유호씨의 아들 유순의 사람됨을 보고 마음의 가운데 딴 뜻이 있어 이를 맡기고 도와주며 두 딸로 유혹하니 순이 곧 미혹하여 졌다. 유순이 일찍이 부도의 법을 행하는 환부가 되어 마침내 미치지 못하여 두 딸을 미치하고 어리석게도 요에부터 협조하였다. 이때 유호씨가 수시로 경계를 하였으나 순은 예의하고 대답만 하고는 고치지 않았다. 그는 끝내 요의 척탁을 받아들여 현자를 찾아 죽이며 묘족을 정벌하였다. 유호씨가 마침내 참지 못하여 꾸짖고 그를 토벌하니 순은 하늘을 부르며 통곡하고 요는 몸을 둘 땅이 없었으므로 순에게 양해하고 자폐하였다. 유호씨가 이르기를 오미의 재앙이 끝나지 않았는데 또다시 오행의 화를 만들었으므로 죄는 땅에 가득하고 북두성은 하늘을 가리어 수사가 많이 어그러져 인간 세상이 곤란하고 고통스러워졌다. 이는 불갑을 바로잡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다. 또 알지 못하고 범하는 자는 혹 용서하여 가르칠 수도 있으나 알고 범하는 자는 비록 부자간이나 형제간이라도 용서할 수 없다 하고 곧 둘째 아들 유상에게 명하여 권사를 이끌고 무리를 모아 죄를 알리고 그를 치게 하니 수년 동안 싸워서 마침내 당도를 혁파하였다. 요는 갇혀 있던 중에 죽고 순은 창호의 들에 도망하여 도당이 사방으로 흩어졌다. 요의 무리 우가 순에게 아버지를 죽인 원한이 있으므로 이에 이르러 그를 추격하여 죽여버렸다. 제후요는 제정분리의 희원인 단군왕검의 등장 이전에 천황님으로부터 당 땅인 남행의 경주를 봉지로 받은 제후였는데, 단군 왕검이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에서 왕부의 수장인 황제로 등극한 이후 천하를 순행차 관중의 부도를 비운 사이에 지근거리인 경주 남양의 당지역 제후요가 군대를 이끌고 관중의 부도와 천주가 있었던 개경서울을 장악했던 것입니다. 이때 단군 왕검께서 평양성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단군 왕검이 파견한 신하가 유호씨로 이분의 아들이 우순입니다. 이 우순이 요의 꼬임에 빠져 부친인 유호씨에게 토벌되었던 것입니다. 자, 지리적인 정황들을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상기의 지명 중 천산, 당도, 하빈을 살펴봅시다. 천산, 천 안에 있는 산이 천산입니다. 충청도 천안의 군명을 영주, 영산, 환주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의 군명을 밀성, 평원, 안북, 영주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와 충청도 천안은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이 환주인 박주였던 것으로 환주에 있는 성이 안시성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지명을 밝혀보자. 평안도 안주의 불어를 인용합니다. 천왕사 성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천안과 안주의 안시성 안에 신시개천의 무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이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당도, 경기도 남양의 군명이 당성으로 당구로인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제후요가 자신의 봉지 당지역을 기반으로 단군 왕검의 부도 왕검성에 있었던 관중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하빈, 단군 왕검의 특사 유호씨가 있었던 하빈의 지명을 살펴보자. 경상도 대구의 속현을 인용합니다. 하빈현 부의 서쪽 37리에 있다. 본래 다사지연 또는 답지라 했는데 경도광이 지금의 이름으로 고쳐서 수창군의 영현으로 하였다. 고려 현종이 경산부에 붙였었는데 뒤에 내속시켰다. 또는 금호라고도 부른다고 했습니다. 신증 동국 여지스남 경상도 대구의 성지를 인용합니다. 하빈 고현 남쪽 1, 2에 유지가 있으며 비단금자에 금성이라 부른다고 했습니다. 천하의 중심 대법왕청의 이름이 비단금자의 금성이라고 했습니다. 제후 요가 관중과 천주가 있었던 개경을 장악했던 것입니다.